장난이 아니죠?
이런 것들이 계속 다 있는데, 와.
저게 우리 저기 목욕탕에 둥둥 떠다녔다니까.
지금 혹시 증상이 어떻게 나타나요?
증상이요?
아, 욕실 쪽에서.
음.
증상이 여, 여기까지
와, 물이 차올랐다가 쭉 빠져요.
차올랐다가 빠지질 않아요. 제가 퍼서 저기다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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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넣었어요. 근데 그게 다 퍼, 푸면은 다 하나도 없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십사 시간 안 쓰고 있단 말이에요. 밤이니까. 안, 안 쓰고 있는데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또 괜찮은 거고.
또, 또 올라와요. 안 쓰고 있는데도 올라와 있어요.
예, 그러면.
아니요, 그건 이십사 시간 안 쓰는 거 아니야. 쓰는 집이 또 있어.
아니야, 아니야. 밤에, 밤에, 밤에.
예, 그러니까 여기는 안 쓰시는데 다른 집에서 쓰니까
아니, 아니. 밤에 쓸 수가 없지. 새벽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막 그때.
아니요, 쓰는, 쓰는 집 있어.
그래?
쓰는 점이 쓸 수도 있.
그리고 여기서,
서로 물이 새요.
아니, 여기 밑에서, 밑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둥,
예.
그렇지, 거기도
아이고, 아이고. 어, 어차피 같이 연결이 돼 있을 거예요, 얘랑 얘랑.
둥둥둥둥 했어. 예.
한 줄만 보면 되나?
물이 차 있네, 지금도. 물이 차 있어, 못 나가고. 물이 그냥 차 있어. 나가지 못하고.
아니, 그냥.
예? 물이 이쪽으로 나가는 데가.
이게 이렇게 아주 평평하게 해도 물이 쭉 빠져요? 배관 자체가 평평해도 일 층인데?
음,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안 차 있죠.
그래요?
물이 지금 가득, 관 안에 가득 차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오.
지금 보시면 그냥 물이에요, 다.
아.
음, 음, 음.
어, 근데 저렇게 차 있, 그 막혀 있어서 차 있는 거지?
그렇죠.
네.
막혀 있으니까 차 있는 거고.
지금 물 뿌리고 있는 거예요?
네?
물 뿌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지금 스케일링이라고 해서 일단은 고압 세척하기 전에 뭐가 있는지 밑에 배관을 한번 갈아보는 거예요. 네. 네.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해서 일단 스케일링을 하고 있는 건데 기름이 일단 나오네요, 일단. 선생님 거의 다 나왔습니다. 거의 다 나왔는데 기름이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음.
좀 덩어리들이 조금 나오긴 나와요. 네.
슬러리가 많이 나오진 않죠.
네.
거기 앞에가 뭐가, 뭐가 있나 봐.
네.
이 노란 것도 기름때예요?
네네.
네, 노란 게 다 기름때예요.
오, 그 뭐야.
음.
우와.
저 위에서 내려온 놈인지.
엄청 크네.
아니, 그렇게 커 보이는 거야, 그냥?
아.
그렇게 크진 않는데, 이제 내시경 앞에 딱 가리니까 커 보이는 건데, 이 앞에는 그냥 깨끗하거든요, 그죠?
아.
근데 얘가 잘 안 들어가네. 엘보로 꺾이고 또 꺾이니까.
우와.
야, 뭐냐. 야.
잘 안 돼요?
야, 저 뒤에가 계속 저렇게 있다고 그러면 저거를 언제 닦아냐? 이런 것들이 계속 다 있는데. 와, 어마어마하네. 환장하겠네.
끝부분인가요? 아니, 그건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안 보여서.
어머니 장난이 아니래. 계속 장난이 아니래.
장난이 아니죠? 예.
이걸로 보세요. 지금 이게 배관 속이에요. 지금 이게 다, 다 기름이에요.
응.
지금 배관 위에. 근데 이게 끝도 없이 계속 있으니까.
아, 그래. 음. 저기 우리 저기 목욕탕에 둥둥 떠다녔다니까.
네.
야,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거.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 데 있잖아요. 짧잖아 원래는. 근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오니까 줄이 어마어마하게 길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올 때도.
음, 끝날 줄 알았는데, 끝난 줄 알았는데, 이게
<gasps> 이거 봐봐 이거.
이게 다 기름이에요. 지금 점점 배관을 끝까지.
계속 지금, 야, 그 노즐이 딱 안 가고 있었네. 노즐이 딱 여기에 꼈었네.
아, 네.
그지? 그러니까 더 이상 못 들어가는 거였네. 딱 그냥 노즐 자국 있잖아.
네. 네.
음, 네네네.
응.
노즐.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
제가 딱 안 못 가고 거기서 계속 그냥 돌이에요, 돌 얘가.
기름이 다 돌 돼버린 거야?
예.
육 개월에 한 번 하다가 삼 개월에 한 번 하다가 한 달, 한 달에 한 번 해서 한 달에 한 번 이번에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자, 보시면 이런 사이로 그냥 스프링을 뚫어요. 그러면 이런 덩어리들이 둥둥 떠다녀. 이렇게 건드려 놓으면.
응.
그러면 배관에 있는 구멍을 딱 애들이 막아. 그러면 그냥 막히는 거야. 일주일이면 일주일 만에 막힐 수도 있는 거예요.
처음 막혔을 때 아예 뚫었어야 되는데 너무 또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그래도 한 일 년 가. 이게 한번 뚫어 놓으면.
맞아.
그러면 주기가 점점 짧아져요. 그게.
네, 맞아, 맞아.
점점 짧아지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딱 막혀서 그냥 역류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느, 한 일 년 가요?
이렇게 새 걸로 그냥 해놓으면 새 배관이에요. 배관은 뭐 거의 그냥 처음 우리 집 졌을 때 배관하고 똑같이 되는 거야. 이거 배관이라는 게 이게 안 막히는 집은 하나도 안 막혀요. 잘만 해놓으면. 막히는 집들은 이게 다 뭐 이유가 있겠죠.
내시경 뺄까요?
네.
온수로 해보자, 온수로. 됐어? 어, 됐어. 어, 깨끗하다. 여기 같은 경우는 가끔 한 번씩 이게, 이게 되게 길어요.
네.
여기까지 메인관이 여기까지 오는 데가 되게 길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 전체적으로 날짜를 한번 정해가지고 같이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근데 쉽지는 않겠지만 하루 날짜 정해가지고 싱크대에 물을 가득 담아서 같이 한꺼번에 동시에 내려주시면 좀 효과가 좀 확실히 있어요.
네. 아, 아, 네. 아,
그게 이제 일 년 안에 막힐 거 그렇게 하면 한 육 개월?
아,
왜냐면 이게 이제 워낙 길다 보니까 수평이 쫙 이렇게 내려오질 못해요.
네.
약간 이렇게 울퉁불퉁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비포장도 도로처럼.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 이제 슬러지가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이 배관이 이렇게 안에 있으면 위에서부터 달라붙어요.
음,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기름이 계속 들러붙어서 이렇게 물이 이 정도 차 있으면 물은 밑으로 계속 흐르는데 기름기는 가만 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언덕을 못 넘어가요, 얘가.
네.
그러면 얘가 천장에서부터 조금 둘러붙다 붙어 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붙다가 이게, 이게 지금 보시면 색깔별로 좀 틀려요.
네, 네.
이런 거는 그래도 한 칠, 팔 년 된 거야.
<laughs> 네, 네.
어? 이런 색깔은 이렇게 좀 하얗게 이제 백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좀 더 있으면 또 한 진짜 한 십 년산 돼요. 이게 한 칠, 팔 년산 되는 것 같고, 이런 거는 이제 최근에 거고. 집이 이게 몇 년 됐어요?
한 십사 년, 오 년 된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십 년 이상 넘은 것들이 이게 이렇게 이제 하얗게 변하잖아요. 색깔이 점점 변해요. 이렇게 빨개, 처음에 빨갰다가 색깔이 연해져요.
처음 빨갰다가.
그러다가 하얗게 이렇게 돼요.
음,
그게 완전히 돌이에요, 돌. 그러니까 이게 아까 이제 몇 번 뚫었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이제 주기가 짧아지는 이유가 이렇게 막혀 있는 거를 구멍을 내놓으면은 처음에는 내려가는데 얘네들을 백 퍼센트 다 꺼내지 못하면 이런 덩어리들이 다니다가 구멍을 딱 막아버린단 말이에요.
네네. 음, 네네네네.
그럼 또 막히는 거예요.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저희가 온수를 써가지고 겨울에, 여름에는 잘 온수를 안 쓰는데 이게 깨지질 않으니까 온수고압으로 해가지고 깨낸 거예요, 이게.
음.